하나님께서는 어, 비참한 상태에 놓여있는 그 예루살렘을 거두셔서 기르시고 양육하셔서 아름다운 신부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아름다운 신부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할 예루살렘이 그 은혜를 망각하고 지금 주변 나라들과 음란한 관계를 맺으며 우상숭배에 빠진 그 행태를 아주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에스겔은 이 예루살렘의 배은망덕함과 타락함을 언급하면서 심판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게 아름다움과 명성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행음하여 스스로를 더럽혔다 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내 몸이 그것들의 것이 되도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를 보면 모든 귀한 옷 그리고 아니면 그러한 귀중한 보석을 가지고 산당을 꾸미고 또한 금은 장식으로 우상을 장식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기름과 향, 음식으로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것, 그러한 간음의 그러한 모든 행위를 간음하는 행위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우상을 섬기며 그것들을 다 우상에게 바치는 그런 영적 간음을 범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죄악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을 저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영적인 간음의 그러한 죄악에 빠지고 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예물을 그 우상을 위한 산당을 만들고 또 우상을 꾸미는 데 사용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남편이 준 그러한 귀한 폐물로 다른 남자를 유혹하는 그러한 바람을 피우는 그러한 아내의 행실이라는 것을 비유로 설명하는 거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 그들을 먹이시기 위해 주신 그러한 고운 밀가루, 기름, 그리고 꿀, 이러한 것도 우상 숭배에 어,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고 심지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자녀들까지도 우상의 제물로 바쳐서 불살랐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기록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고 또 그 성막에 필요한 기구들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분향할 제단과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고 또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을 구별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일, 제사를 담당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 말씀 이하에 보면 거룩한 기름과 향품을 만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 가지, 여러 향품을 가져다가 거룩한 기름, 관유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기름을 만들고 성막에 쓰이게 될 모든 기구에 바르고 또, 어, 거룩하게 구별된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도 또 바르게 해서 그렇게 구별되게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구 절 말씀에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한 것은 모두 거룩하니라. 그 기름을 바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을 바르게 하시고 모든 기구들을 거룩하게 그렇게 구별하신 것이죠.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경고하시냐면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너희, 어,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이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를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의미대로 마음대로 만들지도 말고 사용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거룩한 기름 관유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루살렘 이 백성들은 이 기름을 어, 누구에게 바르냐면 우상에게 바치고 바르고 그러한 행위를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철저히 배신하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는 끔찍한 죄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에 빠진 근본적인 원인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과 감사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 감사할 수도 없었던, 감사할 수도 없는 그러한 백성들은 세상의 가치와 우상의 마음을 빼앗겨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성공과 명예, 뭐 이러한 세상적인 가치에 집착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영적인 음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현재의 풍요와 안락함에 만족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잃어버리면 그건 역시 우상숭배에 그리고 우리가 타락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마음, 내 모습은 지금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지는 않은가? 여러분, 예수, 이 예루살렘의 죄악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불살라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그러한 끔찍한 죄까지 저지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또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이러한 죄를 서스름 없이 행하고 아무런 마음의 죄책감과 거리낌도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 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그 죄는 그 죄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 내가 높은 데로 모든 길 어귀에 쌓고 내 아름다움을 가증하게 하여 모든 지나가는 자에게 다리를 벌려 심히 음행하고 하체가 내 하체가 큰 내 이웃나라 애굽 사람들과 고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내 진노를 쌓도다. 거리로 나가서 음행하는 여인들에게 계속 빗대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보면 내가 음욕이 차, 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는 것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장사하는 땅 갈대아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아닌 이방 나라 애굽과 앗수르, 갈대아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또 다른 죄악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는 정치적 음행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주변 강대국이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뭐 애굽, 앗수르, 바벨론 이러한 이방 나라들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행위를 모든 정든 자에게 오히려 선물을 주고 그 다음 값을 주면서 행음하는 행음에 비유하면서 또한 엄청 책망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정치적 음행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 진노를 불러왔고 이스라엘은 이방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값을 주면서까지 의지했던 그 이방들에 의해 어떻게 되냐면 멸망당하죠.
여러분, 우리 역시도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 방식과 힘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일들을 어, 또한 어떤 일들은 죄와 타협하는 것임을 알면서도 내 지금 문제를 해결하려는데 급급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그런 어리석은 결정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만이 우리를 견고한 망대이시고, 또한 그 의인, 의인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안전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그 인생의 위기 앞에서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망대이심을 믿으며 또 그 믿음으로 우리를 소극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오히려 담대하게 하고 세상으로 더욱더 나아가게 하고 그러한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더욱더 신뢰하며 적극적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도 더욱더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